자, 실전 모의고사 이 회 삼십 번을 보겠어요. 어, 원 위의 점 P는 점 A를 출발해서 원 주위를 매초 일정한 속력 이로 시계 반대 방향 왼쪽으로 이렇게 움직인다 이거죠. 그래서 일사분면 위에 점에 있을 때 이 점에서의 Q의 X절편은 Q는 요 직선의 Y절편, 아니 X절편이잖아요. 그죠? 음, X절편의 변화율을 구하시오. 뭐 이런 거다. 일단은 원 위에 어떤 점이 존재한다 라고 생각하면 그 한 점을 우리는 어, 그 세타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심각과 길이로 이렇게 표현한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했을 때 x, y를 r 코사인 세타, r 사인 세타 이런 식으로 변환시키는 건 아시죠? 그래서 요 식에서는 지금 반지름이 이니까 기본적으로 한 점 P라는 게 이 코사인 세타, 이 사인 세타라고 할 수 있겠네. 그죠? 네, 그래서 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이제 점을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그러면 이제 P가 지금 이동하는 것은 호의 길이를 이동하잖아요. 그래서 호의 길이의 변화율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 지금 매초 이만큼 호의 길이가 변하니까 일단 호의 길이는 R세타는 L이라는 공식을 써서 여기서는 이 세타, L은 이 세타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시간에 대한 호의 길이 변화율이니까 얘를 시간으로 미분했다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디티분의 디엘은 이 곱하기 디티분의 디세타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 이인 거잖아. 그래서 우리는 시간에 대한 각의 변화율이 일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다. 이렇게 값을 구해놓고 시작을 해보자. 자, 그러면 이제 그 접선의 방정식을 먼저 구해야겠죠. 접선의 방정식은 음, 어쨌든 기울기를 구해야 되는데 처음에 원에 대한 식이 이렇게 주어졌어요. 그러면 얘는 음함수의 미분법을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기울기라는 건 뭐지? 기울기? 기울기는 디엑스분의 디와이 얘를 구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식 자체를 x로 미분하면 돼. 어? x로 미분하면 이엑스 곱하기 디엑스분의 디엑스니까 이건 계산할 필요 없고 얘는 이와이 한데 지금 x로 미분하는 거죠. 그래서 곱하기 디엑스분의 디와이는 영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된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기울기는 음, 얘니까 어, y분의 x가 되겠네요. 마이너스 y분의 x. 요 계산하시면 넘겨서 이엑스 이렇게 쓰시고 이와이로 나누면 되겠죠. y분의 x가 되겠다. 그러면 마이너스 y분의 x 접선의 방정식. 근데 일, 일, 루트 삼을 지나잖아요. 그래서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은 y 이렇게 되면 이게 우리가 원하는 접선 방정식이 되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가 문제인데, 우리는 여태까지 우리는 앞에서 그, 그 어떤 점을 이렇게 세타의 형식으로 고친다고 했잖아. 그럼 이 접선의 방정식에서도 얘는 이제 고칠 필요가 있는 거죠. 그죠? 그러면 어, 일단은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x절편이니까 x절편을 먼저 구해. y에다 영 넣고 계산하면 어, 얘는 어떻게 되니? y분의 x, x 마이너스 일은 루트 삼 이런 식으로 돼서 지금 와이 원 x, 아니, y랑 x는 얘는 변수야. 얘도 지금 이 선상에 존재하는 여기 p 때문에 우리가 구하는 거죠. 뭐만 이해됐어요? P 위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x랑 y를 어, 얘를 고쳐줄 수 있는 거예요. 처음에 있는 사인, 코사인, 아니, 코사인과 사인으로. 그래서 어, 이 y분의 x는 뭐라고 할 수 있죠? 이 사인 세타분의 이 코사인 세타 이렇게 해줄 수 있어요. 그러므로 x 얘는 약분돼서 뒤집어주면 탄젠트죠. 마이너스 일은 루트 삼 탄젠트 세타 이렇게 된다. 그러므로 x는 루트 삼 탄젠트 세타 플러스 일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 그러니까 이 점이 뭐죠? 그래서 요 x 자체가 q의 좌표를 얘기한다. 그래서 q는 루트 삼 탄젠트 세타 플러스 일, 영 이렇게 되네요. 네, 그래서 우리는 q의 좌표를 이렇게 세타로 표현했다 라고 하시면 돼요. 자, 이제부터 변화율을 구하시면 되죠. 변화율을 구하려면 뭘 하시면, 뭘 하면 될까요? 미분을 하면 되겠어요. 이 영상이 안 보이네. 미분을 하면 되겠다. 그래서 음, 시간에 대한 변화율은 요거 x좌표가 변하는 거니까 얘를 미분하면 되죠. 그래서 얘를 미분한다. 그럼 미분하면 어떻게 되지? v는 얘를 미분하니까요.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세타 분의 루트 삼, 그리고 상수 일은 없어지죠. 시컨트 제곱 세타는요, 코사인 세타, 얘는 코사인 제곱 세타 아니에요? 부, 제, 세타 분의 일이지. 어, 지금 뭐 하는 거야? 미안해. 다시 탄젠트를 미분하면요, 시컨트 제곱 세타 곱하기 루트 삼이죠. 그럼 얘는 코사인 제곱 세타 분의 일이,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고, 얘는 루트 삼 이렇게 쓰시면 되겠다. 네, 다 됐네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변화율, 이게 뭐냐면 dt분의 에, 뭐야 어, 변화율이다. 그러니까 이게 v, Q의 좌표가 이건데 얘를 미분해서 V를 구하신 것이다. 그래서 dt분의 dx인데 얘를 그냥 V라고 표시한다. 그래서 V는 코사인 제곱 세타의 루트 삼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 그럼 이제 세타를 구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죠. 그럼 세타를 구하려면 처음에 식에서 이렇게 얘가 일 루트 삼이잖아요. 이 점이 일 루트 삼, 그러니까 이 길이고 높이가 루트 삼이면 여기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잖아. 그러니까 얘가 육십 도죠. 그래서 여기는 육, 삼분의 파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일단 집어넣으시면 돼요. 세타에다. 그러면 코사인 삼분의 파이는 이분의 일이죠. 그럼 얘는 이분의 일의 제곱의 루트 삼이다. 그럼 계산하면 V는 사 루트 삼 이렇게 나오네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V의 제곱이니까 얘를 제곱하시면 십육 곱하기 삼, 그래서 사십팔 이라는 값이 나온다. 네. 자, 여기서 해야 될 게 좀, 좀 기억해야 될 게 뭘까요? 일단 첫 번째, 원에서 우리가 접선의 방정식 구할 때 어, 기울기는 음함수의 미분법으로 이렇게 구하는 방법 알고 계시죠? 그 다음에 원에서의 한 점은 항상 어, 이렇게 각과 r 코사인 세타 이런 식으로 한다. 그래서 결국은 음, 여기서 변화율을 주어졌기 때문에 L은 R 세타 공식을 이용해서 호의 길이의 변화율을 각의 길이의 변화율로 어떻게 고치는 그런 작업이 필요하겠어요. 그래서 이 각의 길이의 변화율을 구해서 나중에는 어, X절편, X절편과를 세타로 표현하는 방식, 요걸 좀 기억해서 음, 그 다음부터는 변화율이라는 것은 항상 시간에 대해서 미분하는 거니까 어, 미분을 해서 사실 여기, 여기다 선생님이 안 적은 게 있는데 이렇게 미분을 하면서 곱하기 dt분의 d세타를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아까 일, 일로 나왔잖아. dt분의 d세타가. 어, 다른 문제에선 일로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dt분의 d세타가 일로 나와서 그냥 계산을 그냥 해도 됐어. 그죠? 어, 요걸 빼먹었네요. 어, 근데 다음에 할 때는 좀 조심해서 이거 꼭 계산해서 어, 넣어주셨으면 좋겠다. 네.